오늘 본문은 하나님만이 구원자시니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의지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주만 바라보라, 믿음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라는 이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렇게 주님만 바라보라 또 의지하라고 가르쳐주면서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무지한 자라고 하는 말의 뜻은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근본이시라는 개념이 하나도 없는 상태, 있는데도 그냥 개념이 없으니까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상태, 이런 자들을 무지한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열심으로 바라보는 사람, 예배에 열심을 내는 사람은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동기가, 동기를 딱 갖게 됩니다. 아, 꼭 예배는 드려야 돼. 하나님을, 말씀을 따라가야 돼. 이런 동기를 딱 갖고 있어요. 그래서 따라가는, 따라가고자 하는 동기와 나의 원래 있었던 죄악된 본성 사이에 싸움이 시작될 때에, 싸움이 다가올 때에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이 동기에 전념하려고 그래서 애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날이 갈수록 이렇게 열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은 올바른 믿음의 가치관이 정립이 되고 하나님에 의해서 마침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모습으로 점점 점점 변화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는 없느니라 라고 아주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만이 세상 만물의 유일한 참신이요 구원자이다 라는 말이, 말이 아닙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하나님이 자신을 두고 맹세하신대요. 자신을 두고. 우리가 맹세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두고 맹세하시는데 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은 반드시 성취를 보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분명히 반드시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한다, 성취된다. 왜 이렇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셔야 하는가요? 왜 이렇게까지 우리에게도 말씀하실까요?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 그러니까 오늘 본문 이 전까지를 쭉 보시면 시간상으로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 속박된 상태에서 모든 되어지는 말씀들의 기록들이 바로 사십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인데요. 이 내용을 쭉 여러분이 다시 돌이켜서 집에 가서 한번 보십시오. 이 내용을 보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속박받은 그 어려운 상황이 아주 오래 지속되었지 않습니까?
그러자 유대인 포로 중에는 다수가 하나님이 정말 구원을 베푸시는 참 하나님이시라면 이토록 우리가 어려운데, 우리가 어려운 일은 속박 속에 있는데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그대로 두시는단 말이냐, 이런 의심들이 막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심각한 이, 이 낙심과 의심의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상태에서 이사야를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지금 선포하게 하신 것이에요. 여러분들, 우리도 어려운 일이 지속되면 낙심을 이겨내지 못했던 경험들이 참 있습니다. 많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많은 크리스찬 중에는 이러한 대다수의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소망하는 바가 하나님으로부터 회복된다는 것을 분명히 경험할 수 있다라고 믿었는데 내 자신이 견딜 수 있는 한계를 지나칠 만큼 어려운 상황이 오래 지속되면 현재 삶에 일어나는 갖가지 상황만 이제 점점 더 크게 바라보게 되고 더 두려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소망의 끈이 희미해지면서 점점점 낙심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주님으로부터 살금살금 멀어지는 경험 그렇게 합니다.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어, 오늘 본문에서 보면 어, 이러한 상태에 있던 우리가 혹시라도 느슨해질 수 있는 앞으로의 상황을 볼 때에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신앙 무게중심이 자꾸 나에게 두고 있다면, 나에게 두고 신앙생활을 하게, 하게 된다면 언제라도 낙심 상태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알 수가 있고, 또 다른 메시지 하나는 주님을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라보는 믿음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여러분들에게 임한다. 그 믿는 대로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메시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knowing and believing 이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너무너무 많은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은 완벽하게 틀립니다. 차이가. 왜냐하면 구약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교리들은 정말로 잘 준수하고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요. 성경 보시면 그들은 모세의 의견 철두철미하게 외웠던 백성들입니다. 선민사상, 정통신앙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듣고 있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교리를, 교리를 그들이 다 알고 있다 할지라도 정통신앙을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믿음에 있어서만큼은 죽어 있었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이런 신앙들 많을 수 있습니다. 정통신앙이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다. 제대로 뭐 믿는다고 정통신앙에 성경도 알고 나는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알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건 다 안다 할지라도 믿음, 진정으로 믿는 그 믿음에 있어서는 잠자는 거라 죽어 있다라고 죽어 있는 성도들 참으로 많을 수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보십시오. 그들은 정작 끝까지 믿어야 할 뿐, 끝까지 붙들어야 할 뿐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의심하게 됐고, 그래서 방황하게 됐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선포합니다. 나가 나를 두고 맹세한다. 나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절대로 다 이루어진다라고 선포하게 했지 않습니까? 오죽했으면 그들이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끝까지 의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에, 믿음이 약해서 의심과 낙심으로 불안한 삶을 살았음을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십일 절부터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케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앞으로 있을 일을 말하고 제시하라. 서로 의논해 보아라. 장차 일어날 일을 오래전에 예언한 자가 누구냐. 자, 장차 일어날 일을 이미 하나님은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의로운 하나님, 나 여호와가 아니냐. 말씀하신 분도 여호와 나가 아니냐. 장차 이루어질 그 말씀하신 분도 나고 이루실 그 사람도 나 아니냐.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이렇게 이십일 절에 말해요. 이십이 절, 세상 모든 사람들아 나를 바로 보아라. 나를 바로 보라요. 주님을 좀 바로 좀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바로 보지 못해서, 바로 믿지 못해서 지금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씀 아닙니까? 나는 하나님이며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거듭. 이 장면이 바로 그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진짜로 참 믿음이 있다면 아무리 어려워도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은 믿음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사람들은 누구나 과거에 자신의 죄악된 삶을 청산하고 정말로 변화된 인생을 살고 싶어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잘못된 삶보다 더 잘 나아지는 삶을 원하지요. 그 삶이 청산되고 변화된 삶, 행복한 삶, 축복된 삶, 복된 삶 살고 싶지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런 삶을 위해서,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 환경을 바꿔보기도 합니다. 뭐 머리를 나중에 안 되면 깎아보기도 합니다. 긴 머리도 확 잘라보고 내가 정신을 차리고 살아보겠다. 요즘에는 그냥 정 안 되면 그냥 옛날 과거 착 청산해 그냥 얼굴도 뒤집어 엎어버리고 그냥 쫙 성형을 해버립니다. 얼굴도 쫙 잡아 당겨서 그냥 내가 주름살 있는 얼굴보다는 쫙 당겨서 그냥 이렇게 좀 빵빵하게 살아보자. 하여튼 이런저런 노력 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저런 노력 다 한다고 아무리 갈고 닦는다 할지라도 육은 육일 뿐이에요. 이거 생각해. 육은 육일 뿐이에요. 이거 아무리 갈고 닦아봐 죽을 육이에요. 썩 없어질 육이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고 거듭나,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해야 할 일은요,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말씀처럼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구원하실 수 있도록 나를 바라보아라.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뿐이에요. 이래야 변화되는 것이지 육의 것이 어떻게 무엇으로 변하겠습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아 나를 바라보아라. 영어로는 look at me, look at me. Don't look at the other things. Look at me. 이 길만이 너의 마음을 거듭나게 하는 것이요, 이 길만이 너희가 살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응답해야 했을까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응답해야 합니까? 바로 지금, 나중에가 아닙니다. 지금 응답해야 합니다. 지금. 어떻게가 아니라 지금 당장 응답해야 되고, 어떻게 응답해야 돼요? 여러분, 구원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구원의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참말로 믿고, 어려울 때든 외로울 때든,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외로울 때도 있어요. 특히 목사인 저는 외로울 때가 참 많이 느껴집니다. 뭐 친구 하나 사귀기도 어렵습니다. 목사. 어디를 가나 부담. 그냥 불편한 존재입니다. 참 외롭습니다. 혼자. 앞으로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면에서는 참 좋은 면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더 주님을 붙들고 거룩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주셨구나. 이 생각하면 감사한데 가끔씩은 육으로 생각해보면 외로울 때 있죠. 인생 살다 보면 어려울 때 좀 많습니까? 괴로울 때 좀 많습니까? 그럴 때에 그분을 항상 바라보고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그분께 더욱더 깊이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으십니까? 혹이라도, 혹이라도 우리 중에 느슨해진 부분이 있다면 이 메시지를 엄숙하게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이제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무엇을 알고 정말 믿고 있든지 간에 정작 믿어야 할 것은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교리가 크게 부각되지 않는 한 절대로 부흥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절대로 변화가 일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기적 기대할 수가 없다는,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이 엄숙하게 우리가 이 말씀을 받고 새겨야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말은 우리에게 어떤 의가 조건이 되어서 의인으로 인정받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조건이 되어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겠어요? 우리 주제에.
죄인 피를 갖고 있는 우리가 아주 그냥 디엔에이가 죄성인데 우리가 조금 의롭다고 해서 그걸로 인정받아서 우리가 의인으로 의롭다고 받겠습니까? 의롭다는 조건이 무엇입니까 도대체? 무엇입니까 여러분? 율법의 행위가 아니에요. 말씀을 내가 이만큼 지켰어. 나는 이렇게 의롭, 이걸로 의롭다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 됐다고 하나님 의롭다고 인정해 준대요. 그렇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믿음이 오면 아, 바로 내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믿음으로 가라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셨구나, 나를 제사장이라고 하셨구나 라는 것을 진정으로 믿어지는 그 믿음이 오면 자신의 의, 자신의 행위를 자꾸 자꾸 내려놓으려고 노력합니다. 자꾸 나를 부인하고 나를 쳐서 복종하려고 노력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요합니다. 내가 복종이 안 됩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주님만이 나를 살려주시고 나를 이 고집퉁이를 고칠 수 있지요. 나의 삶 전체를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고 믿음으로 그래서 다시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와야, 그 믿음이 와야. 그래야 예배가 버겁고 힘들고 피곤해도 달려나오는 거예요. 왜? 내가 오늘 하나님 다른 것은 피곤해도 쫓아가면서 예배는 이렇게 게을리하네요. 하나님 또 의지합니다. 또 주님 앞에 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응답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어요? 하나, 바로 지금이 조금의 느슨 있는 그것에 금식하고 정말 베옷을 입고, 베옷이 입는다는 게 뭐예요? 죽은 사람들 정말 그거 할 때 우리 옷으로 갈아입잖아. 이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주님 앞으로 나와서 회개해야 돼요. 정말 내가 이 느슨해졌는데요. 무엇으로 느슨해졌어? 내가 이것을 좋아하고 이걸 추구하다가 느슨해졌습니다. 나 좀 살려주시란 말이 없습니다. 주님 앞에. 지금 내가 등 따시고 배 따시니까 나 좀 살려주란 말이 없어요. 이 속에가. 하나님 온전히 믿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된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살아요. 이거 회개해야 돼요. 둘, 어린아이가 엄마 젖을 배고플 때 누구 젖 기다려요? 엄마 젖만 기다려요. 다른 거 줘봤자 애기 못 먹어요. 울어요. 배가 스틸 고파서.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을 좀 기다려야 돼요. 앙앙 울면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앞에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우리 교회 안에 없는 것으로 어찌 부흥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에게 없는 것으로 믿음이 없는데 무엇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겠어요? 우리 교회 안에 진정한 회개가 없는데, 강력한 기도가 없는데, 주를 믿는 그 참 사랑이 없고 참 예배가 없는데 무엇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부흥하고 무엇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역사하시겠냐는 말이죠. 물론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믿음을 지켜나가는 일은 참으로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날이 가면 갈수록 지금 뉴스를 보아도 그렇고 정치를 봐도 그렇고 우리의 신앙을 봐도 그렇고 너무너무 믿음 지켜나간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도 가장 가까이 찾을 수 있는 것, 정말 거침없이 잘 되는 것을 흔하게 보는데 막 보아져요. 막 그게 친구가 잘 되고 예수 안 믿는 사람 너무너무 막 잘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 가정에는 고난이 지속되고 있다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복되다고 내가 어떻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시편 칠십삼 편에 보니까 시편 기자의 아, 이런 말을 했어요. 정말 아마 대다수의 성도들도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자 하는 믿음 정말 헛되다. 뭐 소리로 말하지는 않을지라도 이 속마음속으로는 정말 헛돼. 내가 뭐라고 어떻게 하나님을 더 믿어야 돼? 어떻게 믿어야지 축복받는 거야 도대체? 하나님은 언제까지 나에게 고통을 주는 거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되는데 나는 왜 이러는 거야? 실망과 좌절 가운데 어쩌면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 하지만 그런 모습으로 하고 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그럴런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모습은 그때나 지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지금이나 상황에 따라 오락가락할 정도로 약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대단한 것 같아도 정말 좀 오랜 동안 지속된 괴로움만 있어도 우리는 이 정도로 약해 빠져서 넘어지고 쓰러지는, 의심하고 낙심하고 그러면 힘없는 존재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보고 오늘 말씀을 보아도 또한 역사 속의 믿음의 사람들, 우리 선배들, 주위에 우리의 정말 우리가 아는 사람들, 그 결과들을 한번 보십시오. 진정으로 믿음을 쫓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신이라는 그 증거들이 그들에겐 다 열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확실하게 다 이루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끼고 보고 정말 체험합니다. 우리 가정 속에서도 아마 있습니다. 뭐 간증을 하려면 다 여러분들 있을 것이에요. 오늘 바로 이 사실을 이사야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우리에게도 가르쳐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온전히 붙어서 사는 믿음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그러나 연약한 내가 조금 조금 더 더 강해져서 기적적인 반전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고 또 우리 가장 가까이에 있어서 마치 무엇이라도 그냥 해결해 줄 것 같은 다른 신을 쫓는 것은 가장 불행한 일을 자초하는 것이라고 무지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참신을 모르고 너네들은 어찌하여 그들에게 기도하느냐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특별히 지금이 아니라도 앞으로라도 외롭다, 힘들다고 느껴질 때마다 확실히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은 결코 헛되지 않고 미래의 확실한 보장이 된다는 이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만큼은 꼭 떠올리셔야 돼요. 왜냐, 그래야 여러분들 힘을 내죠. 그렇다면 이 믿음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제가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믿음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해주십니다. 의롭다함을 얻기 때문이에요. 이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에게 의롭다함을 인정을 받고 자랑스럽게 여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 이렇게 의롭게 여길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자, 하나님 앞에 나오고 자기를 쳐서 복종하는 그 삶은요, 그런 믿음은 우리를 하나님께 자꾸 전적으로 맡기는 행동 때문이에요. 그 행동 때문에 의롭다고 여기시는 거, 의로움을 얻는 거예요. 저는요, 목사인데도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말씀을 연구할 때도 아, 이걸 내가 더 많이 알았고 딱 설명을 너무너무 잘해줬으면 좋을 텐데 주님, 나 선은 여기까지입니다. 나의 한계선을 느낄 때 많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에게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만은 온전히 믿습니다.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다는 것을. 이 고백이 저 속에 있기 때문에 때론 목회자인 저의 삶에도 고통이 있습니다. 목, 목회의 현장에도 참 낙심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낙심될 때 감사해야 될 부분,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자꾸 찾게 되면 오히려 아까 낙심했던 그 자리가 소망의 자리로 확 바뀌어집니다. 오히려 더 소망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시려고 주시나 보다. 다시 믿음으로 힘을 내어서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그냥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저는 고백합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을 하겠어요? 이렇듯 믿음은 여러분의 이해를 초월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내가 나의 이해를 초월해버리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나의 이해를 여러분 초월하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어요. 나의 한계선까지밖에 안 믿기 때문에 한계선을 지나버리면 우리는 그래서 넘어져 버린다고 저는 믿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믿음이 이토록 중요한 이유는 주 안에서의 모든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고린도전서 이 십오 장 오십팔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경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뭐라 그랬죠? 헛되지 않는 줄 앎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목사님 저는 막 여러분에게 뭐 이렇게 탁탁 권면할 때 잘하는 것 같죠? 아니에요. 어쩌다 그냥 한 번 헌신하기조차 힘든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사람을 세워야 하잖아요. 그분들이 이렇게 자꾸 훈련을 받아야 되니까. 그런 사람들에게요, 이거 좀 하나 성가대 들어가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권면하기가 굉장히 저로서는 어렵습니다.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잘하는 것 같죠? 어려워요. 하지만 그래도 제가 용기를 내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고 권면하는 게 있어요. 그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따르도록 권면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는데, 바로 위의 말씀처럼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해야, 그렇게 훈련을 받아야 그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주는 것도 경험하게 되고, 그래야 그 믿음에 열매가 있기 때문인 걸 알기 때문에 정말 자존심 상하고 더럽고 추잡스러워도 내가 그걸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저기 리더자들 다 하실 거예요. 찬양 리더할 때 정말 그럴 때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권사님 이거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한 명 안 알아줘요. 그래도 하잖아요. 사진 맨날 찍어서 올린다고 누가 뭐 칭찬합니까? 그래도 하는 거예요. 왜? 수고가 헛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정에 여러분 자녀가 혹은 배우자가 건강 문제 뭐 등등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눈물샘을 자극하나요? 낙심케 합니까? 영적으로 시들어가는 뭐 이 세상을 보면서, 이 세상 지금 험악해 가진 총사건 이런 걸 보면서, 전쟁을 보면서, 아니면 영적으로 시들어가고 피폐해가는 정말 이 교회를 보면서 여러분 심령 속에서 애타서 실망하고 눈물샘이 터져 나오나요? 기도할 때에. 여러분 이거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속상해하지 마세요. 은혜예요. 왜냐하면 바로 오늘 메시지가 무엇이에요? 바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오라는 거잖아요. 나를 보라, look at me. 나 앞으로 나와, come to me. 나와라. 구원을 베푸실 하나님 앞에서 하나씩 눈물 좀 흘려보라는 거예요. 부르짖어보라는 거예요. 나를 의지해보라는 거예요. 이런 메시지 아닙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분이 흘린 그 눈물의 기도, 여러분의 땀방울의 헌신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여러분의 심령을 먼저 살리십니다.
살리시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에게 그 힘든 눈물샘을 지금 자극하고 있는 거예요. 고통이 있나요? 싸움이 있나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메시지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또 여러분의 섬김이 이렇게 저장되어 가고 저장되어 가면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배우자, 더 나아가서 형제와 또 우리 공동체, 아니면 누군가 심령을 여러분들 정말 믿음 안에서 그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을 촉촉히 여기서 시편 오십팔 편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한 주님의 이 엄청난 축복의 초청이 아닙니까? 시편 오십팔, 오십육 편 팔 절을 보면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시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여러분, 이분은요 주의 병에 담으소서 다른 데가 흘린 게 아니라 주님 앞에 갔어. 그러면 주님 저의 눈물 받아서, 그러니까 이 기도 좀 들어달라는 거 아니에요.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또 한 번 이런 것들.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님 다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저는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고백 정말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누군가가요, 조지 뮬러에게 어떻게 당신은 그토록 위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대요. 그랬더니 그 조지 뮬러가 나는 다른 사람과 똑같은 믿음을 가졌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주님을 더 많이 바라보았다는 것뿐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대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다른 사, 다른, 다른 사람과 똑같은 믿음이 아니라 주님을 더 많이 다른 사람보다 바라보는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의 수고와 여러분의 모든 이 신앙생활에 있는 모든 땀과 기도가 헛되지 않기를, 열매 맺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그의 대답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믿음의 경주를 마치는 다 그날까지, 다 마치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이 눈물의 기도가 메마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품을 결코 조금도 떠나지 않으려고 여러분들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 믿음으로 사십시오. 이렇게 주만 믿고 바라는 믿음은요, 구원의 축복으로 하나님은 채워주신다고 오늘 본문이 바로 그들 실망하고 좌절한 우왕좌왕하는 그들에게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받는 이 축복의 삶을 채워가셔서 여러분을 보고 아는 모두가, 만인들이 믿음이 헛되지 않음을 알고 구원을 얻게 되기를, 그리고 그 구원의 열매를 여러분들이 누리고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붙들고 다음